안녕하세요, 미영입니다. 5년 전 50대에 철수 씨와 재혼했어요. 고속열차 기장인 그의 안정된 직업과 든든한 노후 연금에 끌렸죠. 와인 동호회에서 만나 사랑에 빠진 줄 알았는데 이혼 경력은 알았지만 혼인신고 시 제가 여섯 번째 아내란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. 알고 보니 철수 씨는 직업 특성상 전국을 다니며 외박했고 그 지역에서 여자들을 만나 결혼을 반복해 왔더군요. 그 여자들도 저처럼 그의 안정적인 직업과 연금을 보고 결혼했겠죠. 저 역시 연금을 생각하며 결혼했기에 그의 과거를 애써 묻어뒀습니다. 하지만 철수 씨는 그 버릇을 고치지 못해 지금도 지방 운행을 갈 때마다 다른 여자들을 만나 바람 피우고 있습니다. 이러한 사실을 알면서도 이 나이에 또 이혼하는 게 자식들한테 부끄러워 모른 척 살고 있어요. 남편의 외도를 문제 삼기보다 제 노후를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훗날 철수 씨와 이혼하게 될 경우를 대비해 연금을 나눠 받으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한지 미리 알아봤습니다. 변호사님 말씀으론 먼저 이혼한 상태여야 하고 저희의 혼인 기간 중 철수 씨의 국민연금 보험료 납부 기간이 5년 이상 돼야 한다고 합니다. 철수 씨가 노령연금 수급권을 취득하고 저 역시 연금을 수령할 수 있는 나이에 도달해야 받을 수 있대요. 이러한 자격을 갖추면 이혼일로부터 5년 이내 분할연금을 청구할 수 있고 이혼 후 3년 이내 미리 청구해 둘 수도 있다네요. 다만 연금을 전부 나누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함께 산 결혼 기간에 해당하는 부분만 절반씩 나누는 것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. 별거나 가출 등 실제로 같이 살지 않은 기간은 혼인 기간에서 제외하고 계산된다고 해요. 지금은 이렇게 불안한 현실을 애써 외면하며 살고 있지만 언젠가 올지도 모를 제 노후를 위해 마음속으로 차분히 준비해 두고 있습니다. 여자로서의 행복은 포기했지만 그래도 제 마지막 버팀목만은 지켜내고 싶습니다.